남편 없이 혼자 자식 키웠다. 어느 날 큰아들이 찾아와 말했다.
엄마, 집은 잠깐 내 명의로 하자. 대출을 좀 받아야 하는데 엄마 명의로는 안 나온대.
처음엔 망설였다. 근데 그 말이 자꾸 걸렸다.
잠깐이야. 다 끝나면 다시 돌려줄게.
결국 서류에 도장 찍었다. 그게 내 전 재산이었다. 두 달 뒤 집으로 등기 우편이 왔다. 소유권 이전 완료 통지서였다. 내 이름은 없었다. 등기부등본엔 큰아들 이름만 떡하니 찍혀 있었다. 큰아들에게 전화를 했더니
엄마, 이제는 동생이랑 상의하세요. 이 집 내 명의니까 내 마음대로 할게.
그 말 듣고 숨이 막혔다. 둘째 아들에게 연락했더니
나도 엄마가 우리 집 도와줄 줄 알았지. 형한테만 다 넘기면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거야?
결국 두 자식 다 등을 돌렸다. 나는 지금 월세 30만 원짜리 반지하에 산다. 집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고 남은 건 손 떨리게 도장 찍던 그날 기억뿐이다.